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뭘 씹는데 저런 따닥 소리가.
오토바이 아니 오 마스터.
오토바이라 그랬어?
스파게티.
아,
잘 먹겠습니다.
순간 귀를 의심해.
왜 오토바이가 나오는지 모르겠어.
그러니까.
또 그냥 한번 먹어봐봐.
맛있겠다.
먹을 거 많나? 왜?
가까이 두고 먹으라.
아, 잘 먹겠습니다.
잘 튀겼다.
잘 튀겼어?
응.
물은 안쪽에다 넣는 거야. 왜냐면 쏟아져 금방. 가까이 놓고 먹고 싶어?
응.
그래, 그렇게 해. 안 될 것도 없어. 목말랐어?
맛있어?
맛있어?
응.
바바.
음.
바바.
음.
바바.
음.
바바.
파랑 계란. 먹어봐봐.
파계란?
따자.
이거 봐봐, 아빠 먹는 거 봐봐.
향 너무 좋다.
그래?
응. 파향이 가득한데?
애기한테 좀 매울려나?
글쎄.
야야.
고기.
까까. 까까.
두부.
까까.
고기.
까까.
맞아, 오리고기. 먹어봐.
요요.
아니면 이거 두부 먹어도 돼.
요요.
그래, 그거 먹어.
까까.
고기.
까까.
국물. 된장국. 한 수저 더. 옳지. 밥 말아줄까?
응.
생선. 간단하게 먹을 생각했는데 뭔가 많은 요리가 나왔어.
<laughs>
먹어봐. 퍼서 먹어봐. 엄마는 그 잠옷을 입혀서 재우고 싶은데.
그 잠옷이 뭐야?
이 잠옷을 입혀서 재우고 싶은데.
아, 안 돼.
이미 흘렸어. 맛있다? 국물 마시고 싶으면 들어서 국물 마셔도 괜찮아. 계란. 다 먹었네.
음.
응. 허리 펴고. 그렇지, 이렇게 고개 앞으로 하고 앉아서 먹는 거야. 그렇지. 맞아. 그건 좀 매워.
귀여워.
밥을 좀 더 말아줄까? 밥이 별로 없어?
응.
괜찮아?
응.
응. 옳지. 응. 미역이야, 먹어도 돼. 꼭꼭 씹어봐.
먹어도 돼. 웃음으로 그냥 다 넘어가려고 그래.
미역을 엄마가 좀 잘라줄게.
미.
기다려.
응, 일로 와봐. 이렇게 하면 안 돼. 암. 암. 옳지.
잘린 미역을 샀는데도.
그러게.
이러고 보면 잘린 미역 사는 의미가 없지. 내가 다시 조수하면
어쩌면 줄기미역으로 끓인 다음에 가위로 자르는 게 더, 음,
편할 수도 있겠어. 응. 다 잘랐어. 미역 먹기 이제 편할 거야. 한번 먹어봐봐.
미역 중에 여린잎 미역 뭐 이런 거 있거든.
어, 어. 보들보들한 부분만 있는 건가?
맞아, 맞아. 줄기 없는 거.
음.
그런 건 아마 잘 모르겠어.
근데 이거 약간 그런 것 같긴 해. 여린잎이라고 써있진 않지만 잘린 부분만 있다 보니까
음,
부들부들한 부분만 있어.
음. 오늘은 하루 종일 집에만 있었네. 어저께 하루 종일 나가 있었어.
음.
그래가지고 몸이 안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.
어제 하루 종일.
어,
근데 어제가 약간 우리 가족에게 무리였던 것 같긴 해.
좀 빡셌지.
나도 어제 나갔다 와서 열을 좀 올랐잖아.
그러니까. 음, 요즘에
응,
이제 도윤이 시기에 관찰해야 될 것들 있잖아, 부모로서.
응, 응,
뭐, 눈을 잘 마주치는지, 발달은 어떤지,
음, 응,
부르면 응답은 즉각 즉각 잘 피드백이 오는지.
응, 응.
근데 그런 것들을 잘 보는데, 다행이다.
그니까.
음,
되게 늦은 시기에 발견이 되기도 하니까 그런 아픈 것들은 뭔가 마음을 빨리 놓는다는 게 약간 무의미한 것 같기도 하고.
그러니까. 음, 맞아, 맞아. 그리고 그냥 잘 발달하다가 갑자기, 그러기도 하니까.
응, 퇴행하기도 한다니까. 아, 입으로 가져가야지.
나,
안 먹고 싶어? 뭐가 싫어? 아, 이거 이제 먹을 만큼 좀 먹었어? 다른 것들 먹어봐.
응,
어, 생선도 먹고. 나 더 갖다 줄까?
여기 다 먹었으니까.
아니, 아니, 아니. 거기 가져가실래.
이거 새우는, 아니, 새우란다. 생선은 끝났지.
응.
음,
이거 다 먹어, 여보. 난 이거 먹고 싶었어.
그랬어?
응. 아, 저거랑 이거랑 똑같은 국이야, 도윤아. 이거 마셔봐. 국물. 뭘 또 그렇게 시원하게 마셔. 무거워, 이거.
진짜.
잘했어. 이것도 먹어보자. 오리고기.
손을 놓지 못하네.
응?
손을 놓지 못하네.
뭐.
그렇게까지 무슨 일이야? 여기 있잖아. <laughs>
내가 밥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했거든.
그래서 그런 거야? 다 먹어, 그냥 가져가서 편하게.
아, 이게 더 편해.
빠빠.
띠띠빵빵. 근데 지금은 밥 먹는 시간이니까. 다 마셨네. 그지? 음. 조금 있어? 요 조금 이따 마시고 여기 밥부터 먹자. 젓가락 들어. 응. 젓가락으로 밥도 이렇게 집어서. 아. <clears throat> 그치. 고기도 집어서 냠 하고. 옳지. 옳지. 아. 네 입으로 들어가. 도윤아, 밥을 잘 먹어야 돼. 안 그러면 까까가 줄어들어. 너 밥 안 먹으면 까까 못 먹어.
까까.
어. 이렇게 되면 밥 엄마가 까까를 줄일 수밖에 없어. 아. 아. 잘 먹고 있다고? 그래. 한 수저만 잘 먹지 말고 계속 잘 먹어야 돼. 발 내려. 내려.
바, 비,
그 뭐지? 아들, 아동 TV?
응, 응. 최민준.
응, 최민준.
응.
아들한테 이거 하지 마 그러면 응, 그럼 이거는 되나? <laughs> 하고 테스트 해본다고.
정확해. 완전해.
응. 지금도 계속 하고 있어.
응. 그 선 간을 보는 그거가.
음, 음.
아, 아, 옳지.
아와와와우.
오리고기 맛있어? 응, 많이 먹어.
음.
오리고기 더 많아. 더 갖다 달라면 더 갖다 줄 수 있어.
이걸 좀 먹으면 돼.
어? 아니야.
밥 다 말고.
No, 까까.
깎아 없어.
엄마무.
왜?
아, 너무 완벽한 저녁 식사.
<laughs> 맛있어.
음. 그거 두 개 산다? 애기가.
두 개가 뭐야? 아, 그건 좀 고민을 해볼 거야. 그거 말고 나는 좀 큰 사이즈가 하나였으면 좋겠어.
아, 그래도 되구나.
적어도 지금 침대 정도의 사이즈 되는 하나였으면 좋겠어.
그 두 개를 가드 빼면은 커다란 하나잖아. 그건 싫어?
이렇게 되잖아.
그게 뭐야?
그러니까 중간에 이렇게 이렇게 그 뭐라 하지?
아, 안에 이렇게 경계가.
틈이 있잖아. 어.
근데 그 위에 어차피 매트리스 올라갈 거라.
아, 그 위에다 매트리스 또 올릴 거야?
어,
그럼 옆에 있는 게 의미가 없지 않아?
저상형 이만한 거.
가드가 의미가 없지 않아?
가드 높이가 35cm 이 정도 올라와.
아, 그래?
응.
그게 35cm라 돼? 요 정도밖에 안 되지 않아?
이거면 한 17cm인데? 요 정도.
음, 어, 꽤 높네.
꽤 되지? 응.
손까지 걷고서 따라한다. 가서 누워있어.
응, 응,
나 애기 조금만 더 먹이고서 갈게, 나는.
응.
아빠가 이렇게 했어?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알아? 손바닥 하나, 두 개만큼 높이 올라가요. 이 뜻이야. 응, 응.
한번 고민해봐봐, 여보.
괜찮아? 응. 근데 그렇게 하고 매트리스까지 살 거면 매트리스만 있는 것도 괜찮지 않아?
가드가 없잖아.
그건 또 그래.
응. 가드 역할이 되게 클 거라고 생각해. 냉기 막아주는 것도 있고, 애기 넘어가는 것도 막아주고.
그건 맞아. 맞아.
응. 뭐, 베스트지 않나. 선택으로서. 일단 매트리스 안 사고 한번 지내보고.
이상하면 뱉어야 돼. 뭐 이상해? 이상하면 뱉어야 돼. 알았어. 고민해볼게. 앉아. 밥 먹을 때 일어나는 거 아니야, 중간에. 어, 휴지? 좀 이따 줄게. 앉아. 앉아. 너 넘어져, 그러다가. 앉아. 여기다 놓게 뽑아봐. 그렇게 해서 뽑고 싶었어? 잘했어. 그 도윤이가 좀 이따가 밥 다 먹고 입 닦고 그럴 때 써. 도윤이가 닦은 거니까 도윤이가 써. 아, 밥도 한 입.
나.
아. 아. 밥 다 먹었어? 도윤아. 밥 다 먹은 거야?
응.
엄마 밥 치운다 이제. 밥 빠이빠이 해.
바이.
밥 안녕 해.
바이 바이.
밥 안녕.
아마마.
이거 먹을 거야?
응.
그럼 밥 안녕 해.
응.
밥 안녕.
응.
그만.
나.
밥 안녕 해.
안녕.
음.